인천광역시는 이일 미추홀구 숭의동 천원주택 현장에서 입주자들과 함께 천원주택 입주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천원주택은 인천시가 하루 천 원, 월 삼만 원의 저렴한 임대료로 신혼부부 등에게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천원주택 사업은 실질적인 주거비 부담 완화 대책으로 발표 초기부터 주목을 받았으며, 지난 삼월에는 매입 임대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에서 칠 점 삼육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입주 행사에 앞서 대통령 직속기구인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로부터 인천시에 감사패가 전달됐습니다. 이번 감사패는 저출산 대응을 위한 인천시의 선도적인 정책 추진 성과에 대한 감사와 격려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그 저출생 극복에 정말 선도적 역할을 해주시고 그래서 오늘 감사패를 받으신 존경하는 유정복 시장님께 깊은 축하와 또 감사의 말씀부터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이제 부위원장으로 처음 왔을 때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저출생 극복을 위해서는 각계각층의 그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안 되겠다. 그 중에서도 지자체와 기업의 도움이 가장 절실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중앙정부는 일정 수준 이상밖에 못하는데 그 이상으로 또 중앙정부가 못하는 부분들을 틈새를 메꿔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시는 거가 바로 지방정부고, 또 기업들은 그 중앙정부가 만든 제도들을 눈치 안 보고 또 그 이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우리 유정복 시장님께서는 정말 그 지자체 차원의 노력을 넘어서 가지고 중앙정부랑 지방정부가 지원해 주는 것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연계시켜 가지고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그 효과가 날 수 있도록 그 굉장히 창의적이고 또 대담하고 실용적인 방안들을 만들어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천사 아이드림 프로젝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저도 사실은 그렇게 해보고 싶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한 삼월, 작년 삼월쯤 해가지고 어, 모 기업의 회장님께서 출산 장려금으로 일억 원을 예, 이렇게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한테 많은 분들이 왜 정부는 또 그렇게 못하냐 그랬었는데, 그거를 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웠는데 영 세에서 십팔 세까지 중앙정부가 지원해주는 금액하고 또 지방정부가 지원해주는 금액에 더해가지고 아마 추가적으로 거의 한 삼천만 원 가까운 돈을 또 예산을 쓰셔가지고 만든 게 천사 아이드림 프로젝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드림 프로젝트가 만들어졌다고 예, 들었고요. 예, 거기에 이어가지고 오늘 아마 또 다른 혁신 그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바로 천원 그 주택 프로젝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천원주택 프로젝트에 입주하시게 된 그 세 분 가족들께도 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또 거기서 예, 그 좋은 그 출산에 또 육아의 꿈을 예, 많이 키워나가셨으면 합니다. 사실 그 저희가 결혼하고 출산을 안 하는 이유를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그 돈 문제 때문에 못 하신다고 그래요. 예, 특히 결혼 단계에서는 일자리, 그리고 출산 단계에서는 일과 가정 양립이 좀 예, 부족해서 못 하시고, 양쪽 모두 단계에서 가장 걸리는 게 주거비 부담 때문에 그러신다고 그러는데, 이 주거비 부담을 정말 획기적으로 이렇게 낮춰주셨어요. 한 달에 한 삼만 원 정도면, 그리고 한 육 년 정도 거주하고 난 다음에는 그걸 매입해서 그 사실 수 있도록 했는데, 인천에서 시작한 이 두 가지 프로젝트가 지금 전남에 일억 원 이렇게 주는 프로젝트로 확산이 됐고, 또 서울에서는 미리내 집 프로젝트로 이렇게 확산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이렇게 인천에서 시작된 이런 좋은 프로젝트가 또 전국의 그 많은 지방자치단체에서 그 벤치마크 돼가지고 그 결혼과 출산을 희망하시는 많은 가족들한테 도움이 되도록 그 저희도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처럼 좋은 그 두 가지 대한민국의 그 저출산 극복을 위해 가지고 그 담대하면서도 실용적이고 혁신적인 그런 프로젝트를 시행해 주신 우리 인천광역시의 유정복 시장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입주하신 세 분 가족분들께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공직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감사패를 받아봤는데 오늘 받은 감사패는 가장 저로서는 감동적이고 보람을 느끼고 기쁜 감사패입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정책을 갖고 이것이 성공적으로 수행이 돼서 국가에서 인정하는 감사패를 받게 된 것은 저로서는 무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최대의 중요한 문제라는 인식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 국가적으로도 많은 노력을 기울여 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은 세계에서 꼴찌입니다. 최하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서 이것을 극복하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천시에서는 선도적으로 이 문제에 심혈을 기울여서, 어, 정책을 추진해야 하는데, 결과론적으로 뭐 우리, 어, 주형환 부위원장도 말씀하셨다시피 대한민국의 그 출생아 수 증가율 압도적 일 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 점 육 퍼센트가 일 년 만에 상승했는데 이 일월부터 사월까지, 삼월까지 일 분기가 십오 점 오 퍼센트죠. 그리고 저 사월 달은 지난해보다 또 십칠 점 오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아, 이것은 분명히 이 정책이 얼마나 체감도 있는, 즉 국민에게 느껴지는 정책인가를 보여주는 것이고, 인천시가 바로 대한민국의 가장 심각한 문제를 극복하는데 정책적 성공을 이루었다는 데서 무한 저는, 아, 보람을 느낍니다. 또 무엇보다도 여기 지금 입주 하시는 세 분의 가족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우리 인천시가 이런 좋은 정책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정책을 선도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함께 보람을 느껴갈 수 있도록 하십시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입주자 여러분께 축하드립니다.
이번 행사를 시작으로 주택 배정 및 계약을 마친 세대는 육십 일 이내에 입주해야 하며 입주 후 최장 육 년간 천원주택의 주거 지원을 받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 인천에서 결혼을 했고 똑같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쌍둥이를 낳아서 쌍둥이 딸을 키우고 있는, 어, 주부이자 또 인천 시민입니다. 저희가 아이를 낳는 것은 가정을 이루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이것이 부담이 되지 않아야 되는데 아까 전에 우리 부의자, 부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주거비 문제가 가장 큰 산이고 어, 이 주거비 지출 때문에 사실은 외식도 줄여야 되고 사고 싶은 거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서 아이를 키울 때 그 부담이 고스란히 전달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돈이나 지원금을 바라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정말 그 기저에 있는 가장 큰 산, 우리가 느끼는 가정을 만들 때 느껴지는 큰 벽, 이것을 누군가 함께 같이 부셔줄 수 있다면 얼마나 가정을 만드는데, 어, 마음이 편해지고 안정감이 들까. 그게 저희가 결혼하고 아기를 키우면서 느끼는 가장 실질적인 문제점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아기를 낳고 이천이십사 년에 아이들이 딱 돌이 되자 천사지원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건 그냥 돈을 주는 게 아니고 지역 화폐, 이음카드로 들어오기 때문에 인천 지역 경제를 그대로 살리는 너무 좋은 제도였어요. 그래서 아, 돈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유용하다라는 걸 느꼈고, 이듬해 아이들이 어린이집을 가는데 아, 어린이집을 갔다가 끝났을 때 하원 시간이 사실은 출퇴근하는 엄마들에게 맞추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는 또 아이사랑 꿈터가 있습니다. 그 꿈터는 아이들이 정말 천 원만 내고도 키즈카페 만 오천 원, 이만 원 하는 곳과 똑같은 수준의 놀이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하고 주 삼 회 아이사랑 꿈터 가서 놀다 또 집에 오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천원주택을 이번에 신청해서 좋은 기회에 당첨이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주택 그 배정하고 그 개방할 때 한번 와보셨으면 참 좋았겠다 생각 들었어요. 기자님들께서 그 주택을 개방해서 우리 가족들이 주택을 구경하는 날 있잖아요. 얼마나 설레고 행복한 얼굴로 아이들이 그 주택을 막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주택을 구경하는 날, 아, 정말 시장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리고 이 모든 재원을 공급해 주신 그 위에 관계자분들을 만날 기회가 있다면 바로 이 광경을 보여드리고 싶다. 아이들이 그 집집마다 뛰어다니는데 우리도 아이가 있고 옆에도 아이가 있고 밑에 집도 아이가 있고 다 아이 손을 잡고 집을 구경하러 온 거예요. 그때 너무 아이, 아이가 있어서 뿌듯했고 아이를 키우는데 인천 시민이라서 참 든든하다. 예, 그리고 너무너무 우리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셨다라고 실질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너무 제가 이 자리에 지원해서 계약하는 날 시장님을 꼭 만나고 싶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 인천 어, 시민분, 시민분들은요, 특히 아이가 있는 분들은 유정복 시장님 이름 석자에 있는 복, 복을 받아서 더 잘 살고, 예, 더 행복하고, 예, 더 든든한 것 같습니다. 정말 아기를 키우면서 제가 드리고 싶은 솔직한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이 좋은 정책들이 그냥 돈만 받고 끝나는 그런 지원 말고요. 주거비, 그 다음에 생활 안정할 수 있는 그런 지역 화폐나 아니면 지역의 공공시설들을 다 오픈해서 아이들 있는 가정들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도록 온 이 시 전체에서, 그리고 더 확장해서는 온 나라 전체에서 아기 있는 가정에게 이 모든 공공자원을 먼저 오픈하기 시작할 때 우리나라에 희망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인천 시민이라서 너무 행복하고 든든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오월에 모집한 전세 임대주택형 천원주택 오백 호는 현재 소득 등 자격 검증이 진행 중이며 칠월 말 입주자를 선정하고 팔월부터 입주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주거비 걱정 없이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천원주택. 인천시는 신혼부부와 청년, 무주택 시민을 위한 실질적인 주거정책을 하나씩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삶의 터전으로 바뀔 인천형 주거복지가 더 많은 시민의 일상에 닿기를 기대합니다. 아이비에스 인천방송입니다.
Incheon Broadcasting System, I B S.